나는 찬양하리라 주님 그 이름 찬양 예수 크신 주 이름 나 찬양하리라. 나는 찬양하리라 주님 그 이름 찬양 예수 크신 주 이름 나 찬양하리라. 나는 영광 돌리리 나는 영광 돌리리 주님 영광의 이름 예수 크신 주 이름 나 찬양하리라. 크신 주 이름 크신 주 이름 나 찬양하리라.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 자손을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종족을 따라 계수하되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를 다 계수하라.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그 명령하신 대로 계수하니라. 레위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요. 게르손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립니와 시므이요. 고핫의 아들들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이요. 므라리의 아들들은 그들의 종족대로 말리와 무시이니 이는 그의 종족대로 된 레위인의 조상의 가문들이니라. 게르손에게서는 립니 종족과 시므이 종족이 났으니 이들이 곧 게르손의 조상의 가문들이라. 계수된 자 곧 일 개월 이상 된 남자의 수요 합계는 칠천오백 명이며 게르손 종족들은 성막 뒤 곧 서쪽에 진을 칠 것이요 라엘의 아들 엘리아삽은 게르손 사람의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며 게르손 자손이 회막에서 맡을 일은 성막과 장막과 그 덮개와 회막 휘장문과 뜰의 휘장과 및 성막과 제단 사방에 있는 뜰의 휘장문과 그 모든 것에 쓰는 줄들이니라.
고핫에게서는 아므람 종족과 이스할 종족과 헤브론 종족과 웃시엘 종족이 났으니 이들은 곧 고핫 종족들이라. 계수된 자로서 출생 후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팔천육백 명인데 성소를 맡을 것이며 고핫 자손의 종족들은 성막 남쪽에 진을 칠 것이요, 웃시엘의 아들 엘리사반은 고핫 사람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며 그들이 맡을 것은 증거궤와 상과 등잔대와 제단들과 성소에서 봉사하는 데 쓰는 기구들과 휘장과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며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은 레위인의 지휘관들의 어른이 되고 또 성소를 맡을 자를 통할할 것이니라. 므라리에게서는 말리 종족과 무시 종족이 났으니 이들은 곧 므라리 종족들이라. 그 계수된 자 곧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육천이백 명이며 아비하일의 아들 수리엘은 므라리 종족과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요, 이 종족은 성막 북쪽에 진을 칠 것이며 므라리 자손이 맡을 것은 성막의 널판과 그 띠와 그 기둥과 그 받침과 그 모든 기구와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며 뜰 사방 기둥과 그 받침과 그 말뚝과 그 줄들이니라. 성막 앞 동쪽 곧 회막 앞 해돋는 쪽에는 모세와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 진을 치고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소의 직무를 수행할 것이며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일지니라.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레위인을 각 종족대로 계수한즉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이만 이천 명이었더라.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월요일에 우리는 민수기 이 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중 레위인을 제외하고 모든 지파의 이십 세 이상의 남자들을 계수하여 군대로 정비하는 이 말씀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삼 장부터는 레위인에 대한 계수를 명령하십니다. 하지만 여기서 다른 지파에 대한 계수와 큰 차별점을 한 가지 하나님께서 두시는데, 그것은 바로 계수의 기준이 되는 남자들의 나이입니다. 다른 지파는 모두 이십 세 이상의 남자들이, 남자들을 계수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군사로서 군대를 정비하고자 하는 목적의 차원에서 납득할 만한 기준이 되시죠. 하지만 레위 자손의 계수의 기준은 십오 절의 말씀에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령하셨을까?
이에 대해서 성경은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 이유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 수는 없죠. 하지만 계수할 때의 다른 기준은 우리에게 레위 자손들은 전쟁에 나가서 싸우는 것이 그들의 역할이 아니며 어제 말씀을 통해서 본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장자들을 대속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가문임을 더욱 명확하게 깨닫게 해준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말씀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를 보면 레위 자손을 계수할 때도 다른 이스라엘 지파와 마찬가지로 그들의 가문과 종족을 중심으로 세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우리는 특별한 점 한 가지를 발견하게 되는데, 그것은 다른 지파들에 비해 자세하게 언급되고 있는 자손들의 이름들입니다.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경우 각 지파의 지휘관을 위주로 언급하고 있는 반면에 레위 자손의 경우는 레위의 손자들의 이름까지 언급하며 각 족속을 자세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얼마나 레위 자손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지를 반영해 주고 있는 것이죠. 레위 자손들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주관하기 위하여 특별히 지명하여 부름을 받고 드려진 지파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에게 이렇게 특별한 관심을 가지신다라는 것은 이스라엘이 어떠한 존재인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자신의 소유된 백성, 자신에게 드려진 자녀로 삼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이러한 신분을 레위 자손들을 통하여 보고 깨닫게 되는 것이죠. 자신들이 이제부터 들어가야 하는 이 가나안 땅에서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며 무엇을 기억하며 살아가야 하는지를 이 레위 지파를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를 이렇게 자세하게 계수하고 계시고 그들의 종족, 족속까지 자세하게 기록하시는 것은 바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에게는 전쟁의 승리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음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께 드려진 백성이라는 정체성입니다. 그리고 이 정체성을 가진 이스라엘이 가나안 족속들과의 가장 큰 차별성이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민족이라는 것이죠. 곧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는 그 무엇보다 하나님의 자녀로 된 그 삶을 살기를 바라고 계신다라는 사실. 다시 말하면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은 삶 전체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살아가야 함을 의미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전쟁을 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전쟁은 불가분한 것입니다. 하지만 전쟁보다 그들에게 우선되어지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최우선을 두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도 당시의 이스라엘 백성들과 동일한 정체성을 가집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드려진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핏값으로 말미암아 죄로부터 구원받았으며 또 우리는 그 핏값으로 사심받은 자녀들입니다. 우리는 성령님의 강권적인 은혜로 말미암아 영생을 선물로 받은 자녀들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도 이스라엘과 같은 하나님의 백성된 정체성을 가져야 하며 우리가 이러한 정체성을 가진다면 우리도 삶의 전체를 통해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매일의 삶 속에서 얼마나 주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세상적인 어떠함보다 우리의 예배를 기뻐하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자신과 기쁨으로 동행함을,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를 원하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계속해서 레위 지파 가운데 게르손 자손과 고핫 자손, 므라리 자손이 해야 할 일과 그들의 총수와 그리고 지휘관들을 기록합니다. 그 중에서 고핫 자손은 모세와 아론의 종속이기도 하고 또 가장 많은 숫자를 가진 자손이기에 성소의 가장 중요한 성물들을 다루는 역할을 맡습니다. 성물들을 다루기에 삼십이 절 말씀에 기록된 것 같이 제사장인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이 레위인의 지휘관들의 어른으로 세워지기까지 하는 것이죠. 그리고 게르손 자손들은 천과 휘장 종류들을, 므라리 자손들은 널빤지, 기둥, 그 고정 막대기, 받침 등을 맡고 있음을 오늘 말씀은 기록합니다. 사실 여러 가지 기물의 역할들을 가운데서 저는 이 모든 설명을 보면서 특이한 것에 한 가지 궁금함이 생겼습니다. 그것은 이 레위인들의 전체 인원이 이만 이천 명으로 계수되었고 이를 기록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실 일 개월 이상의 어린 아이들을 성막에서 하는 일이 무엇인가 라고 생각하면 우리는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들이 성막에서 하는 일은 어떠한 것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금요일 본문에서도 보겠지만 성막에 들어가서 일하는 나이를 하나님께서는 이미 지정해 주셨습니다. 바로 삼십 세 이상 오십 세 이하의 레위인들이며 사 장에서는 다시금 그들을 계수하라고까지 명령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관점에서 우리가 볼 때에 하나님께서는 레위인들을 중요하게 여김을 다시 한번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이 맡은 직무와 그들이 성막에서 하는 일들의 그 기능도 분명히 중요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더욱더 중요하게 여기시는 이유는 이스라엘 장자들을 대속할 제물이라는 사실이, 사실에 더욱더 집중하고 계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어제 말씀의 본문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이러한 말, 마음을 우리는 엿볼 수가 있었는데요. 어제 본문의 말씀이죠. 삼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태를 열어 태어난 모든 맏이를 대신하게 하였은즉 레위인은 내 것이라. 레위인들은 성막에서 일할 사람이 없어서 뽑혀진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역사하심을 바라보도록 하는 것에 그들의 의미를 갖는 것입니다. 저들은 우리가 받아야 할 심판을 대신하여 하나님께 바쳐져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들이다 라는 것을 이 레위인들을 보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식하는 것입니다. 더불어 레위인의 존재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민족이 세상의 다른 민족에 대해 하나님께 드려진 민족임을 깨닫게 하는 것이 그들을 부르신 목적이 되는 것입니다. 앞서서 우리는 하나님께 드려진 백성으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정체성을 가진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를 확장시켜서 이 말씀을 볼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의 모든 사람들의 죄를 대신하여 속량하는 자로서의 의미를 갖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여 속죄 제물이 되셨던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받아야 하는 심판을 대신하여 하나님께 바쳐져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십자가를 보시고 우리를 영원한 지옥으로부터 구원하신 것과 같이 세상으로부터 하나님께 부름받은 우리를 통하여 이 땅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는 은혜를 베푸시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소돔과 고모라 사건 당시 의인 열 명만 있었으면 그곳이 멸망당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과 같이 이 세상 가운데 그리스도인들이 있기에 우리가 세상의 죄를 속량하는 자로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가기에 하나님은 오늘도 이 땅을 긍휼히 여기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에서 세상으로 보냄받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 땅 가운데 무엇을 하느냐는 부차적인 문제가 되는 것이죠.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세상 가운데 거룩함을 지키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세상과는 다르게 세상에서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역사하심을 보여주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이는 세상의, 세상이 추구하는 가치관과 세상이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와는 전혀 다른 방향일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거룩함이라는 사명을 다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 땅을 긍휼하게 여기시사 심판의 때를 미루시며 우리로 하여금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의 방주로 승선할 수 있도록 돕는 기회를 주실 것입니다. 레위인들의 대표가 되는 모세와 아론, 아론의 아들들은 성소의 직무를 수행하기 위해 외인들과 철저하게 구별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정확하게 수행하지 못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책임을 반드시 물으셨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드려진 그리스도인이라는 사명을 가지고 오늘 하루 세상과의 구별되는 삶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그때에 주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사용하사 세상이 주님을 고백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다음 기도 제목을 함께 읽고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삶의 모든 자리에서 주님을 기뻐하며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는 주의 백성이 되게 하소서. 이 시대 가운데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오늘도 세상에서 구별된 주의 자녀로 살아갈 때 하늘의 지혜와 믿음의 담대함을 부어주소서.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사 우리 교회와 이 나라 가운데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고 푸르고 푸른 그리스도의 계절이 속히 오게 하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 없으리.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나를 쉴만한 물가로 오 주께서 인도하네. 내가 음침한 골짜기라도 두려워하지 않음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안위해 주시네. 오 주께서 인도하네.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언제든지 어디서나 변치 않고 사랑해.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두려움 없고 실패 없네. 주의 사랑 나의 사랑. 주님 자비로움과 선하심 평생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 집에 거하리 영원히 주 찬양해. 오 주께서 인도하네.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언제든지 어디서나 변치 않고 사랑해. 그 손길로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두려움 없고 실패 없네 주의 사랑 나의 사랑.